망가진 게 있나요? 이리 줘보시죠. 아유, 취한다. 여기가 어디지? 아유, 나는 누구냐. 뻔하지. 여기는 강남. 나는 한기남. 그래! 강남의 한기남이가 돌아왔다! 이놈들아, 보고 있냐? 하하하하하하! 어?
우와, 술 냄새. 도대체 얼마나 마신 거예요?
아, 우리 은하 씨 아닙니까? 싸늘해 보이지만 이 한기남이는 알아요. 은하 씨가 얼마나 다정한 사람인지. 아, 은하 씨는 다정한 사람.
찌를 거예요.
하하! 이거 무섭군요. 하지만 찔러도 소용없습니다. 진실은 바뀌지 않아요. 은하 씨는 다정한 사람입니다. 내가 딱 보증할게요. 나 같으면 말이에요. 절대로, 절대로 버티지 못했을 거예요. 은하 씨 같은 사정이 있었다면. 결코 은하 씨처럼은.
치워요.
아니요. 아이, 말이 나온 김에 이야기를 좀 해봅시다. 방금 연 씨한테 은하 씨의 과거는 좀 들었어요. 아카데미 중퇴자라는 것과 거액의 빚을 갖고 있다는 것도요. 어쩌다가 그렇게 된 건지는 굳이 아유, 웃지 않기로 할게요. 다들 사연이 있는 법이니까. 다만 은하 씨 사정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은하 씨가 이렇게 된 건 은하 씨 잘못이 아닙니다.
사정도 모르면서 어떻게 그렇게 단언해요?
사정은 몰라도 은하 씨가 어떤 사람인지는 아니까요. 나는 다 압니다. 뭘 아냐면요.
우?
망가진 게 있나요? 아유, 머리야. 아유, 오랜만에. 어유, 형님이랑 마셨더니 어유, 죽겠네. 형님은 진짜 말술이라니까.
어이, 이제 정신이 좀 들어요?
어? 예. 아, 줄곧 거기 계셨나요? 아, 계속 저를 지켜봐 주신 겁니까? 아, 이거 걱정을 끼쳐드렸군요.
딱히 걱정 안 했어요. 다음엔 무슨 난리를 칠까 궁금해서 보고 있었을 뿐이에요.
난리라니.
아, 그러고 보니 술자리가 끝나고 난 뒤에 기억이 애매한데, 아, 제가 무슨 실례되는 짓이라도 한 건가요?
했어요. 잔뜩.
그랬나요? 아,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죠?
말 안 할래요. 말하면 다시 그 참상이 떠오를 것 같으니까. 그보다도요. 벌처스 사장님과는 얘기 잘 됐어요?
네, 그럭저럭이요. 하마터면 얻어맞을 뻔했지만요. 말도 안 하고 불쑥 사라지는 법이 어딨냐고. 그리고 차원종 잔해라면 좋은 값에 쳐주시겠다고 하더군요. 일단 우리 사업에 대해서는 함구했습니다. 벌처스까지 이 일에 연루되게 하고 싶지 않아서요. 빚을 갚기 위해서 잔해 수집을 다시 시작했다. 뭐 일단 이 정도로 이야기를 해뒀습니다. 그리고 이야기를 하던 중에 당신에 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, 형님, 어쩐지 당신 이름을 들은 기억이 있어 하는 것 같더군요. 은하 씨의 이름을 들은 순간 눈빛이 날카로워지는 것 같았는데.
글쎄요. 벌처스의 사장님이 저를요? 그런 고급 인맥 따윈 없는데요.
그런가요? 내 착각이었나? 정규 클로저가 아닌 위상 능력자가 잔해를 수집한다고 한 소리 하시다가 은하 씨 이야기를 들은 순간 그 이야기가 쑥 들어가서 분명히 아는 사이인 줄 알았는데요.
몰라요. 전혀.
그렇군요. 아무튼 벌처스가 잔해를 사주기로 했으니 거칠 건 없습니다. 왕창 수집해서 한몫 단단히 벌어보자고요. <laughs>
자요. 여기 캔커피예요. 이거라도 마시고 누워있어요. 저기 냉수 떠다 놨으니까 자다가 목마르면 마셔요. 그동안 전 잔해라도 모으고 올게요.
그럼 다녀오세요.